오늘 말씀에 나오는 사람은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아시는 요셉입니다. 요셉을 가리켜서 성공한 사람, 출세한 사람이라고 하죠. 그러나 요셉의 그 환경과 배경을 보면 요셉을 성공했다거나 출세했다고만 볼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요셉은 4명의 어머니, 10명의 배다른 형제가 함께 살고 있는 복잡한 집안에 태어났습니다. 어머니가 2명만 되어도, 배다른 형제가 2명만 되어도 힘들 텐데 4명의 어머니가 있었고요. 10명의 형들이 이복 형들로 있었습니다. 그뿐입니까? 갈등이 안 일어날래야 안 일어날 수가 없지요. 형들의 미움을 받아서 구덩이에 빠져서 죽을 뻔했고, 팔려가서 11년간의 노예 생활과 2년의 감옥 생활을 했던 기구한 인생 운명의 사람이 요셉입니다. 그런 그가 당시 최강대국의 국무총리가 되었다는 이유 한 가지만을 가지고 그 사람을 성공했다라고 말한다면 우리는 한쪽 면만 보고 있는 사람들일 것입니다. 그는 분명히 역경을 딛고 고난을 딛고 축복된 삶을 살았고 출세한 사람이고 성공한 사람이 맞지만 그쪽으로만 볼 수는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정말 눈여겨보아야 하는 부분은 그는 사실은 축복이나 성공이나 출세 이전에 행복한 인생을 살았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성공을 무조건 행복으로 보는 것은 잘못된 시각입니다. 성공 안에 성공하고 출세해서 행복할 수 있지요. 그러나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습니다. 성공했다, 출세했다가 항상 행복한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성공하고 출세했다고 하지만 불행을 겪거나 고독하거나 허무함을 느끼는 사람들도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요셉이 귀한 것은 그가 한 나라의 국무총리가 된 존귀한 사람이 되었기 때문이 아니고 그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로 행복한 인생을 살았다라고 하는 그 사실이 중요한 것입니다. 도대체 요셉은 무엇 때문에 11년간의 노예 생활과 2년의 감옥 생활이 행복할 수 있었을까요?
그리고 무엇 때문에 그가 국무총리의 자리에 올라서조차도 그런 행복을 지켜나갈 수 있었을까요? 우리는 요셉을 통해서 그 사람의 행복에 대해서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무엇이 그를 행복하게 했는지, 17살에 애굽으로 팔려가서 30살에 국무총리가 된 요셉, 그 사람의 행복, 이 사람의 행복이 무엇인지 그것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셉은요, 하나님을 깊이 묵상했던 사람입니다. 이것이 그의 행복의 이유였습니다. 특별히 요셉은 자신에게 일어난 모든 일의 시작과 끝을 하나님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관점입니다. 자신의 인생의 모든 것을 하나님으로 해석하고 있다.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관점입니다. 7절, 8절, 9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요셉이 형들 앞에서 말하는 고백적 내용이 나옵니다. 지난 날을 고백하면서 요셉이 형들에게 말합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이 보내셨고, 하나님이 삼으셨고, 하나님이 세우셨다. 7절, 8절, 9절에 걸쳐서 하나님이 보내고 삼고 세우셨다란 말을 고백합니다. 이 구절 속에 하나님이란 단어가 4번 나오고요. 이 4번 다 하나님을 주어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내가 주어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어예요. 하나님을 주어로 삼고 있어요. 내 생각대로 된 것이 아니고 형들의 계획대로 된 것이 아니고 환경이 그래서 상황이 그래서 그렇게 된 것이 아니라 버림받은 것도 팔려간 것도 노예 생활한 것도 감옥살이 한 것도 다 하나님 계셨다, 그 뜻입니다. 여러분, 이건 정말 쉬운 일이, 쉬운 고백이 아닙니다. 사람은 누구나 기억을 가지고 살아가죠. 특별히 지난 과거의 나쁜 기억들은요, 그 사람을 올가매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어떤 경우에는 오늘을 살아가는데 과거의 기억의 끈을 계속 잡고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요셉에게는 어떤 기억이 있었을까요? 형들에게 버림받은 기억이 있습니다. 구덩이에 던져진 기억이 있습니다. 애굽 상인에게, 미디안 상인에게 팔려간 기억이 있습니다. 애굽 사람의 집에 노예로 노예 생활을 한 기억이 있습니다. 누명을 쓰고 2년간 감옥살이한 기억이 있습니다. 요셉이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어떻게 형들이 나에게 이럴 수 있는가?
다른 사람도 아니고 가족인 형들이 동생인 나를 죽이려고 구덩이에 밀어넣을 수 있는가? 11년간의 종살이를 하면서 2년간의 감옥 생활을 하면서 형들과 가족들에 대한 원한과 분노가 쌓여갈 수밖에 없었죠. 17살이면 10대입니다. 한창 민감할 때입니다. 그의 가치관과 자아관이 다 어긋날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요셉은요, 상처와 아픔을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기억들이 계속 공격하고 끊임없이 물고 늘어질 때마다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말씀을 기억했습니다. 그가 꾸었던 꿈의 내용을 약속으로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나를 세우실 하나님, 나를 회복시키실 하나님, 전능자의 손으로 붙들어 주실 그 하나님, 그걸 기억하고 그 자신의 마음에 원한과 분노를 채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채우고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그 시간을 보냈기 때문에 요셉이 지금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자신의 내면에 증오와 상처와 분노와 원한을 채워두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채우면서 하나님을 묵상하면서 자신의 인생을 해석해내고 있는 겁니다. 그 표현이 하나님이 하셨다, 하나님이 보내셨다, 하나님이 세우셨다입니다. 결코 쉽지 않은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경우가 있지요. 어떻게 당신이 나에게 이럴 수 있나? 어떻게 남편이 나를 이렇게 배신할 수 있나? 어떻게 아내가 나를 이렇게 버릴 수 있나? 지금까지 한 마음을 가지고 자식을 길러왔는데 저 자식이 어떻게 나에게 이런 아픔을 줄 수 있나? 믿었던 저 사람에게, 내가 저 사람을 믿었는데 저 사람이 나에게 이렇게 배신할 수 있나? 여러분, 우리 그렇게 하잖아요. 그 마음을 계속 품고 있으면 증오와 분노로 내 삶을 망가뜨리는 거예요. 나를 무너지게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상처는 늪과 같아서 그걸 생각하면 할수록 끊임없이 계속 빠져들고 헤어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 것들이 여러분의 주인이 되지 않도록 하십시오. 그런 것들이 여러분의 생각을 채워나가지 않도록 하십시오. 대신 다른 것으로 채우십시오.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 이 일에 대해서, 이 모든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분명한 계획이 있다. 하나님의 손길이 작동되고 있으며 내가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의 뜻은 지금도 진행되어져 가고 있다. 실패한 것 같고 무너진 것 같고 시행착오를 한 것 같고 고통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는 것 같지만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시계는 분명히 움직이고 있다.
내 삶의 자리에서 그것을 묵상하고 그것을 생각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회복이 분명하다라고 믿을 때 그 말씀을 통해서 나를 나되게 하는 능력, 더 중요한 것은 과거를 과거되게 하는 능력이 바로 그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요셉은요, 비참한 노예로 11년을 살았지만 한 번도 불행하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었어요. 그래서 노예 일을 하면서도 가정 총무가 될 수 있었던 거예요. 보잘것없는 일이죠. 아무리 뛰어나다 해도 노예의 신분을 벗어날 수는 없지만 그는 노예 일을 하면서도 행복할 수 있었던 것은 이것이 하나님의 뜻 안에 있고 하나님이 나를 해석해 나가고 있다라고 하는 과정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으로 모든 것을 해석할 수 있는, 하나님을 정말 깊이 묵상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 한 가지 요셉이 행복할 수 있었던 그 모습은 맡겨진 일들과 자신에게 주어진 일들, 그 가운데에서 최선을 다했기 때문입니다. 자신에게 맡겨진 사람들과 자신에게 주어진 일들을 최선을 다했죠. 여러분, 사람이 충격을 받으면요, 어떤 일부터 해야 될지 잘 모르게 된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무엇부터 해야 될지 모른대요. 자기를 잊어버리기도 하고요. 아주 심해지면 자기의 삶을 부정하고요. 헛된 삶을 살았다고 생각하거나 시간이 원망스럽거나 모든 것이 원망스러워져요. 지나간 모든 과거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요. 주변의 모든 환경들, 사람들을 외면해버리거나 회피하거나 무시해버리고 싶은 거예요. 요셉이 특별히 그랬어요. 요셉은 특별히 가족들에게 많은 상처를 받았습니다. 가족이 짐이에요. 가족이 고통이고요. 가족이 가시였어요. 누구보다 믿었던 가족이기 때문에 그 상실감과 실망감은 더 클 수밖에 없었죠. 여러분, 한번 이 상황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지금 내 눈앞에 나를 구덩이에 밀어넣은 형들이 무릎 꿇고 앉아 있어요. 나를 팔아버렸던 그 형들이, 나를 그렇게 미워했고 원망했던 그 형들이 가족이란 이름으로 내 앞에 와 있습니다. 양식을 구하려고 와 있습니다. 여러분, 어떨까요? 내가 당한 만큼 갚아주고 싶지 않을까요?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이야기하고 싶지 않을까요? 당신들 때문에 내 삶이 이렇게 됐다고, 13년을 비참하게 살았다고, 어린 나이에 나한테 왜 그랬냐고, 이제 당신들이 당하라고, 당신들이 감옥 생활 한번 해보라고, 당신들이 노예로 한번 살아보라고, 1년씩이라도 살아보라고 하지 않았을까요? 저는 그렇게 했을 것 같아요. 용서는 하지만 한번 겪어보라고.
10년은 안 돼도 1년이라도 해보라고 저는 그렇게 했을 거예요. 정말 그렇게 했을 거예요, 저는. 근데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어디를 봐도요, 요셉이 그 형들과 가족들에게 원망하는 구절이 없어요. 비난하는 구절이 없어요. 그 형들을 비판하고 몰아세우는 구절이 없습니다. 왜 그랬냐고, 왜 나한테 그런 고통을 주었냐고, 내가 정말 죽을 뻔했다고, 이제 더 이상 상처받기 싫다고, 그런 말 한 부분이 하나도 없어요. 대신 다른 말을 합니다. 10절과 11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10절과 11절에 뭐라고 합니까? 아버지의 아들들, 자신의 형이들이죠. 아버지의 손자들, 모든 소유들 가깝게 하십시오. 나와 가까이 있으십시오. 그리고 11절에 뭐라고 합니까? 아버지와 아버지의 가족과 아버지에 속한 모든 사람들 부족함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봉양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 이게 말이나 되는 소리냐고요. 아무 조건이 없어요. 그냥 봉양하겠다는 거예요. 부족함 없이 내가 섬기겠다는 거예요. 그렇게 전하라는 거예요. 아버지와 모든 가족들 내가 다 책임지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간적으로 냉철하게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요셉은 지금요, 국무총리입니다. 현직 국무총리입니다. 가족들은요, 당장 내일의 양식을 걱정해야 되는 빈털털이라고요. 가족들이지만 그래요. 그런데 여러분, 더구나 가족들이 어떤 가족입니까? 나한테 하나라도 도움이 된 적이 없어요. 가족이란 이름으로요, 씻을 수 없는 상처만 준 사람들이 가족이에요. 앞으로도 솔직히 큰 도움이 될 것 같지 않아요. 도움이 된다면 처갓집이 도움이 될 거예요. 왜냐하면 요셉의 처갓집이 애굽의 미디안의 제사장의 딸이거든요. 배경으로 보면 처갓집이 훨씬 좋아요. 그쪽을 의지하는 게 나아요. 이쪽은 모른 척 해도 돼요. 할 만큼 했어요. 근데 요셉은 그렇게 하지 않아요. 내가 부모님을 봉양하고 형들의 모든 가족들, 재산 모두를 쓸 것 없도록, 부족함 없도록 내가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계산으로 섬기는 것은 섬기는 게 아닙니다. 그건 섬김이 아니고 거래입니다. 거래. 사심이 들어가거나, 그죠? 거기에 뭔가를 나타내려고 하면 그건 섬김이 아니고 사업이라고요. 내가 드러나면 그건 사업이에요. 뭐든지. 내가 드러나지 않아야 섬김이에요.
요셉이 그렇잖아요. 요셉이 그걸 보여주잖아요. 순수해요. 사심이 없어요. 그냥 섬기는 거예요. 조건이 없어요. 그냥 다 책임지고 껴안는 거예요. 나에게 맡겨진 사람들, 내가 해야 되는 일들 그냥 다 끌어안는 거예요. 그래서 요셉이 행복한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묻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복이 있습니다. 각자 각자에게 다 다릅니다. 물질의 복을 받았습니까? 어려운 사람들을 생각하십시오. 어떻게 하면 더 많이 벌까? 어떻게 하면 더 부자 될까 생각 안 해도 돼요. 그건 하나님이 알아서 해주세요. 정말이에요. 본질만 붙잡으면 나머지는 알아서 하세요. 여러분이 화목하고 행복한 가정에서 자랐습니까? 그런 가정입니까? 불행하고 어려운 가정에서 고통당하는 아이들을 생각하십시오. 지혜와 지식이 있습니까? 그렇지 못한 사람들을 도우십시오. 연약한 사람들이 보이십니까? 내가 도울 수 있는 힘으로 도우십시오. 지금 내가 이 자리에서 무엇을 가지고 할 수 있는가를 생각해야 합니다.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는 이유와 하나님의 섭리를 생각해야 합니다. 그것을 생각하지 않으면 그건 방탕입니다. 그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것이 성공이나 축복 이전에 행복함을 경험하는 삶입니다. 요셉은 그랬습니다. 요셉은 형들에게 말하잖아요. 5절에 보세요. 형들에게 뭐라고 합니까? 근심하지 마십시오. 한탄하지 마십시오. 무엇 때문에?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알고 있어요. 요셉은 알고 있다고요. 이제 내가 할 차례라는 걸 알고 있어요. 근데 요셉은 내가 국무총리가 된 것은 내 개인의 영달이 아니라 내 가족들과 흉년에 굶어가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나를 세운 거지 내가 잘해서 나를 세운 게 아니라고 하는 목적의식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는 국무총리가 아니더라도 행복한 사람이에요. 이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는 이유가 무언가? 무엇 때문에 이 자리에 나를 하나님이 세워두셨는가? 그것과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그러면 작은 일이라도 내가 도울 수 있는 게 있는 거죠.
전 여러분들께 다시 여쭤봅니다. 여러분 마음속에서, 여러분 머릿속에서 계속 생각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패배한 생각, 실패한 생각, 지난날에 잊고 싶은 힘들었던 과거의 기억들입니까? 그것들이 여러분들의 삶을 주장하기 시작하면 여러분의 삶은 망가지고 말 것입니다. 엉망이 될 것입니다. 요셉이 얼마나 주저앉고 싶었을까요? 얼마나 분노가 정말 치밀어 올랐을까요? 그때마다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요셉은 그 분노와 원망으로 자신의 마음을 채우지 않았어요. 주님의 말씀으로 자신의 마음을 채우고요. 주님의 말씀으로 자신의 인생을 해석해낸 거예요. 그 자리가 국무총리예요. 오늘 내가 살아있는 이유를 물으십시오. 오늘 내가 하나님 앞에 살아있는 이유를 물으시고요. 그 섬김에 대한 마음을 품고 가족과 주변 사람들에 대해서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를 생각하십시오. 그러면 저와 여러분은 감추어진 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행복한 인생이 무엇인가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를 넘어지게 하는 어둠의 생각들, 과거의 아픈 기억들 떨쳐버리고 섬김으로, 하나님을 깊이 묵상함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은혜를 정말 경험하는 행복한 인생, 하나님과 더불어 내 인생이 해석되어지는 그런 행복한 인생 살아갈 수 있는 요셉과 같은 하나님 앞에서 귀한 그릇으로 쓰임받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이 시간 함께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이 가사에 보면 하나님의 마음이 잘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는 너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고 너와 함께하기를 원하며 하늘의 신령함과 땅의 기름진 복으로 채우기를 원하신다. 이 하나님의 마음, 행복한 인생, 하나님 주신 은혜, 그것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함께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우리의 시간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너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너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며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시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너를 향하여 드사 은혜와 평강 주시길. 우리 다시 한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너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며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시며 여호와는 너에게 불황하여 드사 은혜와 평강 주시길. 그렇습니다, 주님. 너를 보배롭고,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이 내 삶 속에서 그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시리. 땅에 기름진 것으로, 하늘에 신령한 것으로 너를 복주시고 지키실 하나님이, 아멘. 너의 영혼 잘 되도록 은혜 베푸시며 평강으로 인도하시리. 너를 보배롭고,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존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이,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내 삶 속에서 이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시리. 땅에 기름진 것으로, 하늘에 신령한 것으로 너를 복주시고 지키실 하나님이 너의 영혼 잘 되도록 은혜 베푸시며 평강으로 인도하시리.